1930년대 중국 동북지방을 순회 공연하던 극단이 있었습니다. 예원좌라는 극단입니다. 당대 최고의 인기 극단 중에 하나였죠. 김조성이라는 분이 운영을 했었는데요. 보성전문학교를 나오고 메이지 대학을 나온 엘리트 연극인이자 당대 최고의 인기 변사였습니다. 해방 이후에는 이름을 김춘광으로 개명하시기도 했는데요. 춘사 나운규의 춘, 그리고 이광수의 광을 땄다고 하죠. 김조성 혹은 김춘광 선생은 해방 후에 국도극장 부사장을 지낼 정도로 열심히 활동하던 분이었습니다. 김조성 선생이 가장 아끼던 여배우가 정애란 선생님인데요. 전원일기에 김회장 때 할머니 그분 맞습니다. 예원좌의 스태프들이 머물고 있었던 것은 지린성 토문의 한 여관이었습니다. 작곡가 이시우는 옆방에서 흐느끼는 여인의 울음소리를 듣습니다. 딱 듣기에도 사정이 심상치 않아 보였습니다. 알고 본 즉슨 가슴 저미게 흐느끼던 여인의 성함은 김증손녀, 독립투사 문창학 선생님의 사모님이었습니다. 문창학 선생은 함경북도 온성이 고향인 독립운동가로 일찍이 1919년 3.1 운동에 참여했고 이후로도 꾸준히 독립운동을 도왔습니다. 온성에서 알아주는 부자였다고 하죠. 여관하던 집을 인수해서 가정집인데도 불구하고 방이 22칸이나 있었다고 합니다. 해마다 수확을 마치면 리어커 수십 대분의 곡식을 독립운동가들에게 몰래 전달해주기도 했다는 열혈 운동가죠. 대한민국 임시정부 교통부 총장을 지내기도 했던 문창범 선생이 바로 문창학 선생님의 사촌 형입니다. 문창학 선생은 러시아를 근거지로 했던 임시 대한 독립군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일제의 해군기지였던 웅기항 습격 계획을 세웁니다. 하지만 웅기항은 군사경비가 삼엄했던 탓에 신건원 주재소 습격을 하기로 방향을 전환합니다. 거사는 성공적이었습니다. 일제가 발칵 뒤집혔고 신문에서도 이 사건을 대대적으로 보도했죠. 1월에 벌어진 일입니다. 선생은 만주로 유유히 탈출했습니다만 결국 거사를 벌였던 동지들과 함께 1922년 12월에 체포되고 맙니다. 서대문 형무소로 압송되어 1923년 12월 20일 41살의 나이로 순국을 하신 것이죠. 눈물 젖은 두만강의 발표 시기를 추측해보자면 아마 이시우 선생이 김증손녀 여사의 흐느낌을 들었던 때는 1937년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행방을 모르는 남편을 찾아 헤맸고 토문에는 아는 사람도 많았고 문창학 김증손녀 부부가 생활하던 곳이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추억이 깃든 장소이기도 했을 겁니다. 그날이 남편의 생일이라 여관 주인에게 특별히 부탁해서 제물도 좀 마련하고 술 한 잔을 올리다가 서름이 복받쳐서 밤새 흐느끼며 나라 없는 서름을 달래셨다고 하죠. 이 사연을 들은 한명천님이 1절을 작곡했고 그 사연에 가슴 아파하던 이시우 작곡가가 그대로 곡을 붙여 나온 것이 바로 눈물젖은 두만강입니다. 기록에 의하면 다음날 공연 때 무대에서 이 노래를 불렀고 객석이 모두 울음바다가 됐다고 하네요. 조선으로 돌아와서 레코드사에 관계하던 김용호 선생이 2절, 3절을 작사해서 1, 2, 3절을 완성했습니다. 김용호 선생은 가수 김정구 선생의 형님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김정구 선생이 취입을 했죠. 노래는 1938년에 나왔습니다만 일제는 민족의식을 고취한다는 이유로 이 곡을 이내 금지곡으로 묶었습니다. 이 노래는 1964년부터 KBS 라디오가 방송하던 5분짜리 프로그램 김삿갓 북한 방랑기의 주제가로 쓰이면서 널리 유행을 했습니다. 무려 30여 년간 주제가로 쓰였으니까요. 1981년 MBC가 개국 20주년을 맞아 한국인이 가장 좋아하는 노래 설문조사를 한 일이 있는데 당시 1위로 꼽은 노래가 바로 눈물젖은 두만강입니다. 눈물젖은 두만강은 독립투사 문창학 선생님과 아내 김증손녀 여사의 한 맺힌 사연이 만든 노래입니다. 그러고 보니 이 노래를 부른 가수 김정구 선생님도 고향이 원산이신 실향민이시네요. 여러모로 북녘땅 동포들을 다시 한번 떠올리게 하는 그런 노래입니다. 역사를 왜곡한다면 지하에 계신 호국 영령들께서 용서하시지 않을 겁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장원재였습니다. 두만강 푸른 물에 노젓는 배 싸고 흘러간 그 옛날에 내 님을 싣고 떠나간 그 배는 어디로 갔소? 그리운 내 님이여, 그리운 내 님이여, 언제나 오려나.